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4장 48절 말씀. 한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와 간청합니다. 자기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 살려달라고요. 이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그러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죽기 전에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고만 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 신하의 아들의 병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표적과 기사 없이 예수님을 믿어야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표적과 기사를 구합니다. 예수님은 표적과 기사를 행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믿게 하기 위해서.